안녕하세요. 콩나물쌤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요, 중1에 경험할 자유학년제 알아봅시다 라는 주제로 말씀 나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유학년제 들어보셨나요? 자유학기제 아니었어? 이렇게 생각하실 분들 많으실 것 같은데요. 맞습니다. 예전에는 자유학기제였습니다. 그런데 2017년부터 자유학년제를 시행하는 지역이 생겨서 18년, 19년, 20년 점차 늘어나서요. 지금은 전국에 모두 자유학년제를 시행하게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중1 때 경험하게 될 자유학년제는 무엇일까요? 그 자세한 내용 오늘 알아보도록 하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자유학년제 이렇게 준비하세요 라는 내용으로 자유학년제를 잘 맞이하기 위해서 우리 자녀에게 어떤 교육, 어떤 부분에 신경 써주셔야 하는지 자세한 내용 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관련된 영상들은요, 밑에 설명 누르면 나오니까 보고 또 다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좋아요와 구독하기, SNS 공유까지 좋은 영상을 만드는 데 많은 힘이 됩니다. 중1에 경험할 자유학년제 알아봅시다. 첫 번째는요, 어떤 내용인가요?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유학년제는 지금 크게 네 가지 특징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참여형 수업, 두 번째는 과정중심 평가, 세 번째는 학생 선택권 보장, 네 번째는 기본 학력 향상 지원, 이렇게 네 가지로 나와 있습니다. 첫 번째 참여형 수업은요, 바로 우리 보통 교과 수업도 그렇고 오후에 하게 되는 이 자유학년제 수업들도 그렇고요. 전통적인 수업에서 탈피하자라는 게 주 내용입니다. 전통적인 수업이 뭐죠? 네, 학생들은 제자리에 가만히 앉아 있고 선생님이 지식을 전달하고, 저희 학창시절 때 그 선생님께서 칠판에 가득 이렇게 판서했던 거 기억나시나요? 계속 판서하고 설명하시면서, 그러면 우리가 45분, 50분 동안 그 계속 들으면서 쓰고 외우고 반복하고 했던 그런 수업들 있죠. 그런 수업들이 전통 수업입니다. 요즘에 수업 내용을 영상이나 참관해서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학생들이 참여하는 형태가 많거든요. 그래서 전통적인 수업이 점차 줄어들고 참여형 수업이 늘리고 있지만 아직도 참여형 수업이 부족하다. 자유학년제 때는 참여형 수업을 훨씬 더 높여라, 이런 내용들입니다. 두 번째는 과정중심평가. 과정중심평가 들어보셨죠? 예전에 초등학교 평가 점수와 등수는 왜 안 알려주나요? 이런 영상에서요, 과정중심 평가에 대한 설명 드렸는데요. 이 영상 못 보신 분들 아래 설명 누르셔서 이번 영상 다 보신 다음에 이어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교과 수업이 전통적인 수업이 아닌 참여형 수업으로 바뀌면서 평가 역시 지필평가가 아닌 과정중심, 그러니까 수업의 과정에서 교사가 관찰하고 그리고 학생이 만들어낸 결과물, 수업 참여 태도 등을 보면서 평가하라는 겁니다. 세 번째로는 학생 선택권 보장이 있는데요. 자유학년제가 되면요, 오전에는 교과 수업을 평소처럼 듣게 됩니다. 물론 이때도 참여형 수업을 더 많이 하는 방향이긴 한데요. 어쨌든 교과 수업이 잡혀 있고요. 오후에 이제 다양한 수업을 하게 되는데요. 진로 탐색 활동, 주제 선택 활동, 동아리 활동, 예술 체육 활동, 이 네 가지가 있습니다. 이 네 가지에서 학생들이 선택을 해서 다양한 수업을 듣고 참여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자유학년제는 제가 직전에 올려드렸던 고교학점제와 아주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공통점이 뭐죠? 네, 학생의 선택권을 늘려주겠다는 겁니다. 교과에서도 고교에서는 학점을 따라, 선택해서 따라, 그리고 미리 중학교 1학년 때 자유학년제를 통해서 선택하고 원하는 것을 해라 라는 겁니다. 그래서 요번에 또 새로 들어온 것이요, 미니 자유학기라는 것이 생겼거든요. 그것은 이제 중2와 중3 시기인데요. 시험이 다 끝나고 학년 말에 미니 자유학기를 집어넣어서 이런 수업들을 계속해서 이어나가겠다는 의도가 담겨 있습니다. 중1에 경험할 자유학년제 알아봅시다. 두 번째는요, 왜 하나요? 자유학년제 왜 하는지에 대해서 한번 말씀 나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목적은요, 세 가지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학생의 자기주도 학습 능력을 함양한다. 두 번째, 교사의 수업 역량을 강화한다. 세 번째, 학부모의 학교 교육에 대한 신뢰도를 높이기 위함이다 라고 했습니다. 네, 먼저 학생의 자기주도 학습 능력을 함양한다 라고 했는데요. 전통적인 학교, 전통적인 수업에서 어떤 아이들을 기르는 거죠? 네, 시키는 대로 잘하는 아이들을 기르는 것이 전통적인 수업의 모습입니다. 머리는 똑똑한데 자기 생각이 많지 않아서 이거 해라 저거 해라 해서 그냥 우직하게 그거 하면 결과가 잘 나오는 것이 과거의 학교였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사회에 나가보니까 시키는 대로 하면 안 된다라는 거죠. 시키는 대로 하는 그런 로봇이 필요한 시대는 끝났고요. 결국 자기의 생각을 가지고 능동적으로 자기가 원하는 걸 선택하고 자기의 삶을 꾸려나갈 수 있어야 하더라라는 거죠. 그래서 고교학점제와 함께 이 자유학년제는 학생에게 많은 선택권을 주고 아이가 선택하게 하는데요. 입시가 코앞인 고등학교에서 고교학점제와 달리 중1 자유학년제에서는 특히 자기가 만들어가는 수업, 자기가 직접 참여해서 배우는 수업을 매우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유학년제 수업을 보면요, 아이들이 교실에 앉아서 선생님 수업을 일방적으로 듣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선생님이 준비해준 주제나 내용을 모둠원과 함께 토론하고 조사하고 만들고 체험하는 이런 식의 활동들이 다 이루어지거든요. 그래서 선생님이 설명하는 것을 가만히 앉아서 듣고 그냥 외울 생각하지 마라. 스스로 참여해라. 그리고 그 과정에서 자기 주도적으로 공부하는 능력을 배워라, 길러라. 이런 내용이 바로 자유학년제입니다. 교사의 수업 역량 강화는 어떨까요? 지금까지는 교사가 관심이 있고 능력이 있더라도 교과서를 넘어서 수업하는 것이 굉장히 부담스러웠습니다. 선생님, 그거 시험 나오나요? 교과서에서 안 나오는데 왜 그런 거 하나요? 라고 아이들이 이야기를 하고 참여를 하지 않는 거죠. 그래서 아무리 좋은 수업을 해도 시험과 상관없다고 하면 아무래도 관심과 의지가 떨어지기 때문에 중학교 1학년 자유학년제 동안 시험을 보지 않으면서 길게, 처음에는 자유학기제 한 학기만 했었죠. 근데 이 한 학기도 짧다. 더 길게 1년간 길게 가자 라고 해서 1년 동안 교사가 굉장히 능동적으로 자율적으로 수업을 구성할 수 있는 자율권을 주었습니다. 교육 선진국들의 경우에는요, 이런 교과서를 정확하게 정해서 이걸 가르쳐라 라고 하는 형태가 아니라 어떤 어떤 내용을 다루어라 라는 큰 틀만 주고 교사에게 모든 수업의 권한을 주거든요. 이런 학교들에서는 교사가 자기 스스로 수업을 구성하면서 수업을 짜는, 수업을 만드는 수업 역량이 강화되는데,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기계적으로 요 내용 주고 요 내용 가르쳐라고 하니까 모든 교사가 천편일률적으로 수업을 하게 되면서 교사의 수업 역량이 떨어지고 결국 교육적 효과가 떨어지는 그런 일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초등학교 때부터 시작을 해서 이제 중1 자유학년제까지 하면서 교사에게 자꾸 더 많은 권한을 주면서 스스로 수업을 계속 만들어 보면서 발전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세 번째로 학부모의 학교 교육에 대한 신뢰도를 높이기 위해서라고 했는데요. 지금까지 공교육은 결국 입시를 위한 수단에 불과하였습니다. 고등학교 입시를 위해서, 중학교 고등학교를 위해서, 초등학교 중학교를 위해서. 사실 많은 부모님은 여전히 그런 생각을 가지고 계시는데요. 이러한 접근법은 더 이상 21세기 4차 산업혁명을 살아가는 시대에는 사실 맞지 않습니다. 우리 부모님 1980년대, 90년대 학교를 다니시면서 대량 생산 시대에 자라셨잖아요. 지금은 우리 부모님이 그 생각을 가지고 이렇게 다변화한 사회에 살 아이들한테 적용을 하시려고 하시는데 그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마치 일제시대나 6.25 시대를 겪으셨던 분이 우리에게 사회에서 필요한 능력을 가르치는 것과 비슷한데요. 큰 틀에서 배울 점은 분명히 있겠지만 세부적인 디테일한 상황들은 맞을 수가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부모님께서 먼저 이 2020년, 2030년을 살아갈 아이들이라는 생각을 먼저 가지시고 어떻게 교육을 하셔야 될지 생각을 하셔야 되는 거지, 그 과거 우리가 살았던 80년대, 90년대 우리가 했던 것을 기준으로 아이에게 자꾸 교육을 시키시니까 문제가 일어나거든요. 그래서 학교에서도 그런 관점을 탈피하고 미래 사회에 살아갈 아이들에게 맞는 교육을 하자. 단순히 답을 넣어주고 반복하는 그런 수업을 넘어서 아이의 전인적 성장을 위해서 학부모님들로부터 단순히 입시를 위해 보내는 기관이 아니라 아이 자체를 성장시키는 곳으로서 학교가 되기 위한 의도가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중1에 경험할 자유학년제 알아봅시다. 예, 자유학년제는요, 자유학기제가 한 학기 더 늘어서 두 학기가 되면서 1년이 되면서 자유학년제라고 합니다. 여기서는 참여하는 수업, 그리고 과정중심 평가를 하고 학생에게 더 많은 선택권을 주면서 그러면서도 기본 학력을 보장하겠다. 어떻게 보면 초등학교 수업화와 비슷하게 가겠다라는 겁니다. 앞에서 말씀드렸다시피 결국 입시라는 거 하나를 위해서 고등학교, 중학교, 초등학교를 줄 세우는 것이 아니라 21세기 2020년과 2030년을 살아갈 아이들이 거기에 맞는 능력을 길러주기 위한 수업을 하겠다라는 의도죠. 자유학년제는 결국 고교 학점제까지 연결되는데요. 자유학년제 때는 아이들이 오전에는 교과 수업을 듣고 오후에는 선택하는 여러 가지 수업들을 들을 수 있다라는 내용 전해드렸습니다. 이어서 다음 영상에서는 자유학년제 이렇게 준비하세요까지 알려드릴 테니까요. 계속 함께 보시면 좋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하기 하시고 좋은 정보 계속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